안녕하세요. 네이버의 블루오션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다른 게임을 또 새로 시작해 보려 해요. 일주일도 안 된 채 새로운 게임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좀비 게임이에요. 그래서 레지던트 이블 레벨레이션 두 번째 거를 시작해 보려는데 제가 솔직히 레지던트 이블 게임은 하나도 안 해봤어요. 지금 레지던트 이블 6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레지던트 이블 2 레벨레이션 이거 시작해보면 스토리가 분명히 있을 텐데 오리지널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에서 어떤 부분을 가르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스크린은 제 엑스박스 1 스크린입니다. 제가 한국어로 이렇게 바꿔놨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잉 라이트 게임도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다잉 라이트 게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레지던트 이블 2 시리즈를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볼 건데 여러분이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좀비 게임이라서 호러 장르에 속하죠. 그래서 만약에 <laughs> 보다가 무서우시면 그만 보셔도 됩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이게 로딩 스크린이고요. 레지던트 이블 저도 <laughs> 긴장하면서 하는 거예요. 처음 하는 거라서. 그 다음에 한국어로 해놨으니까 한국어 자막이 뜰 겁니다. 영어 이게 감옥에 갇힌 어떤 좀비의 눈 같은 거네요. 아무 버튼이나 누르세요. 이렇게 <laughs> 영어로 레지던트 이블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저장 데이터 확인 중입니다. 본체 전원을 끄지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제 왼쪽 밑에 제 아이디예요. 오션 올카 스카이라 나왔을 건데 저장에 성공했습니다 라고요. 자동 저장 기능을 이용합니다. 위에 아이콘이 표시되었을 때는 전원을 끄지 마세요. 화면 밝기를 조절하네요. 보이지 않음. 이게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표시 언어 한국어고 음성어는 한국어 없네요. 일본어는 있는데 재밌게 일본어로 아니에요. 영어로 할게요. 저도 알아들어야 되니까. 자막 켜기로 하고요. 확인. 다운로드 컨텐츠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호환팩이 뭐지? 몰라요. 그냥 일단 기다릴게요. 새 호환팩 이용 가능할, 호환팩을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네, 다운로드 할게요. 엑스박스 스토어 접속해야 된다는데. 잠시만요. 이게 레이드 모드가 있는데 이 호환팩을 제가 다운로드 하고 갈게요. 무료라네.
로딩 중이고요. 이제 캡콤이란 회사가 만들었는데, 캡콤은 일본에서 시작된 회사죠. 시작 협동 플레이, 분할 화면을 이용해, 전 혼자니까 그냥 시작 누를게요. 이게 근데 난관이 기다립니다. 보통 생존이 어려운 단계인 것 같아요. 저는 보통으로 시작할게요. 그리고 에피소드 1 Penal Colony라는데 범죄자 유배지라네. 이게 레지던트 이블이, 이게 독일어가 나오네. 밤을 두려워하고 밤이 아닌 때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한, 일단 들어볼게요.
Bioterror. The world lives with it. You live with it. Viruses are stolen, re-engineered, misused with tragic results. And who are you supposed to trust?
누구를 믿어야 할까요?
Politicians who sell their souls for a few votes? CEOs who betray consumers for a quick buck? Count on us instead. We're above the politics, always watching, always ready to face the threat head on.
테라세이브? 테라세이브가
We are the unflinching mop that sops up the evils of bioterrorism and chemical warfare.
조직이네요. 광고인가 보네.
They call us
테라세이브.
TerraSave. Because terror doesn't have to end with a risk.
테러리스트. <laughs> 개그 드립 쳤네요.
Hey, guys.
클레어.
Oh, hi, Claire.
주인공인가 한 명의?
Hey! Hey, Claire!
클레어의 친구인가 보다. 모이라.
Moira. Welcome to the club.
Reporting for duty, Ms. Redfield. When do the hazings start?
<sighs> Cut it out. We've been friends for how long?
Long enough that I'm allowed to give you shit.
그래도 누구야? 뒤에는.
Claire, you,
쟤도 다른 주인공인가? 아니 보스인가? 닐.
What's up, Neil?
Something's going down in Washington. Did you hear anything?
What, the new virus? Come on. You know Tricella's history, right?
<laughs> 문서에 집중하고 있네요.
Hello?
Hey, that Barry Burton's girl?
저기 일하는 사람의 명단인가 봐요.
Yep, Moira started today.
신참들.
But you've got to be careful if you're going to mention her.
Her and her dad? <laughs> Oh yeah, emotional minefield.
Okay. You did your homework. What other horrible invasions of privacy have you gotten there?
Hey, I gotta look out for TerraSave. We have our enemies. Anyway, good luck breaking her in.
<sighs> She's not a horse.
<laughs>
Bye.
스마트폰을 보네.
Uh-oh. What'd he do this time?
헉, 욕했다.
Fucking Barry. Every time I ask him anything, he pushes back. I wouldn't even be here if I listened to.
정전? 이렇게 테러가 시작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헬리콥터네? 뭐야, <laughs> 군인들이 왜 내려와? 납치하는 건가? 아니면 총으로 다 쏘나? 그렇게 총으로 다 쏘네요? 테러리스트? 오, 뒤에 조심해야 되는데? 아, 방탄유리였나 보네. 오, 슬로우 모션. 아, night vision이네요. 야, 감시 카메라. 아, 납치하는 거네.
What? No! There must be some kind of mistake.
오, 약 넣었어요. 동공이 커졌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클레어가 같이 따라가야지? 야스히로가 감독이고요, 이 게임에. 그리고 레지던트 이블이 이게 에피소드 1인데 에피소드 4까지 나뉘어져 있어요. 일주일마다 캡콤이 하나하나씩 나온다고 했는데 저는 패키지로 1부터 4까지 다 샀거든요, 미리. 그래가지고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제가 녹화를 해볼게요. 감시 카메라네. 무슨 감옥에 갇혀 있어요. 02?
Hmm?
무슨 팔찌가 달려있네? 어떻게 문이 자동으로 열리지? 아, 여기서 게임 플레이가 시작되나 봅니다.
Why did it open? I didn't do anything.
이게 뭘까요? 카메라. 아, RS가 이게 조작 버튼이에요.
Where have I been taken?
이건 다른 무슨 지하의 터널 같고 이게 광산 터널 같기도 하고 여기에 기찻길이 보이거든요? 달리기 시작하네 이제. 아, 좀 제발 이럴 필요까지는 없잖아? 고문당하고 있나?
Is that Moira?
LS하고 A는 달리기. 아, 이렇게 달릴 수 있거든요. 세상에 클레어.
Don't worry.
어떻게 열죠?
I'm gonna get you out of there right now.
무슨 도구가 A?
Moira, are you okay? Did they hurt you?
Claire, all I remember is hey, take it easy. I mean, what in a moist barrel of
뭐야, 자동으로 열렸네요? <laughs> 감시 카메라를 볼 수 있나봐요. 그 관리자들이.
I just want to go home.
It's okay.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그래서 힘내서 시설에서 탈출하라고 하네요. 여긴 닫혔네.
우리가 뭘 어쨌다고.
None of this makes any sense. What did we do?
아, 그냥 닥치고 따라와. <laughs>
Wish I could tell you.
뭐지 이거? 아, 그냥 행주구나. 다음에 문을 열고요. 또 컷신이 뭐야? 사람들 몽둥이가 매달려 있어요?
This is so messed up. What do you think this place was?
일단 여기 사람들 몽둥이가 체인에 강철에 매달려 있는데, 오, 깜짝이야, 뭐야? 아, 흔들렸구나. 밑에가. 아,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여기 뭐야? 아, 점프하는 거구나. 쟤는 열심히 따라오고 있겠죠? 그러네. 그다음에 아, 이거 몸뚱아리가 시체가 무슨 철에 매달려 있고 가방에 쌓여서, 오, 여기 조심조심 가야 되네. 제발 나무야 부서지지 마라. 아, 아찔한데요? <laughs> 가는 게? 혹시 모이라는 떨어지는 게 아니, 쟤는 안 떨어지겠죠? 일단 온 다음에 오른쪽은 못 가는 것 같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왼쪽 길로. 이거 열 수 있나? 못 여네? 계단을 올라가고, 뭐야? 뭐야? 뒤에! 아, 아니구나. <laughs> 모이라가 소리 지르는 줄 알았어요.
Did you hear that? Is there someone else in here?
아마도? 누구? 오, P! A. 뭐야? 아, 시체네. 맙소사 뭐야 이건.
What the fuck?
무슨 갈고리 같은 게 꽂혀있네요? 뭐야 반대쪽은? 유리 반대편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아이템 주울 수 있나?
I think there's a way through on the other side of the glass.
분명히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총 같은 거나. 이것도 많이 돌아다녀야 또 이게 좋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칼이다! X! 나이프라고 나오네요.
This could come in handy.
그 다음에 손전등.
Guess I'm on my duty.
<laughs> 난 빛이나 비춰야겠네. 그래, 나 서포터가 대주렴. 근접 공격 RT. 이 칼으로 유리를 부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됐다, 부쉈다. 그 다음에 넘어가고 A? 뭐야 이거? 핸드건 탄약. 아이템 화면 열기. 핸드건 탄약. 총알, 딱총 총알들이네요. 알고 보니까 건네주기도 있네. 이게 협동으로 게임을 하면 총알을 건네줄 수도 있나봐요. 이거 뭐야? 피실험자 관찰 규칙. 실험에 참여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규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피실험체는 24시간 내내 관찰해야 함. 변화가 있는지 아닌지 감지기를 관찰하고 10분 간격으로 기록할 것. 아, 이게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이 이제 좀비화, 아, 좀비화? 그러니까 그냥 좀비라 할게요. 좀비로 변해가는 과정을 이제 보는 그런 실험실 같은 곳이네요.
기록 같은 걸 보니까. 이걸로 때릴 수 있나? 아, 안 되구나. 아, 여기 또 피가 있어. 못 여네. 뭐야 이거? 아, 뭔지 모르지만 문을 열게요. 비가 깜빡깜빡거리네. 이건 무서운 게 나타나는 하나의 징조인데? 밑으로 비집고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아, 모이라가 가나봐요?
I think we can squeeze under this. Give me a hand, Moira.
뭐야, 쟤 위에 달리기 버튼이 왜 있어?
Go!
가. 아, 그 다음에 반대쪽에서 쟤가 들고 제가 앉아서 가는 거네요. LS 버튼 눌러서 LS 버튼.
Careful. Stand back.
뭐야? 뭐지 이게? 아, 이게 LS 버튼을 밀으란 소리군요. 그 앞으로 가기 위해서 또 밀어야 되나? 오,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죽어! <laughs> 깜짝이야. 아, 죽였다. 아, 깜놀. 아, 아니 근데 심장 덜컹거리진 않았어요. 아, 첫 번째 좀비부터 이렇게 깜짝 놀라게 만드는 레지던트 이블이. 어쨌든 칼로 적을 처치했고요. 아, 처치하지 않았고 도망가 버렸네.
That was close.
계속 밀고요. 왜 스크린 주위에 피가 있을까요? 저 돌아가면 못, 아, 못 얻네. 못 가네.